문법을 익히는데 가장 큰 방해 요소는 뭘까요? 바로 익숙하지 않은 문법 용어들입니다. 이러한 용어들이 문법을 재미없게 만드는 거죠. 그렇다면 기호영문법의 여덟 개의 기호란 뭘까요? 기호영문법에선 이러한 문법 용어는 사라지고 괄호와 V, S와 플러스, 슬래시와 삼각형, 이퀄과 화살표가 등장합니다. 그러니까 전치사나 명사가 모여있는 구를 만나면 괄호를, 동사는 V, 주어는 S, 접속사 N 플러스, to부정사 N, 슬래시, 관계대명사 N 삼각형, 동격 N equal 해석 방향은 앞뒤로 화살표를 그려 보여준답니다. 더 이상 어렵고 재미없는 문법 용어들은 사용하지 않아요. 그렇다면 기호영문법에선 여덟 개의 기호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예문을 통해 직접 보여드릴게요. 여기 그 유명한 어린 왕자의 보아뱀 그림이 있어요. 책 속 장면 삼의 문장들이 무척 길고 복잡해 보이지만 전치사와 명사로 이루어진 전명구를 괄호를 그려주면 문장이 아주 간단해진답니다. 여기 아주 많은 지렁이들이 등장하는데요. 어바웃 지렁이 안에, of 지렁이에, 애프터 지렁이 후에, with 지렁이와 함께, 이거 재미있죠. In 지렁이 안에 like 지렁이처럼 이렇게 전치사와 명사는 모두 묶어서 괄호로 그려주면 된답니다. 그리고 나면 사실 보이는 문장이 요만큼 밖에 없어요. 순식간에 문장이 아주 간단해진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여기에서도 나머지 기호를 그려볼까요? 나는 생각했다. 그 다음, 나는 성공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것은 보였다. 이렇게 아주 간단해지죠. 남아있는 기호가 혹시 있을까요? 여기 있네요. 앞뒤를 연결하는 플러스. 이렇게 기호를 다 그리고 나면 문장을 아주 단순화시킬 수 있어요. 하나 더 볼까요? 여기 보면 세 개의 that이 보여요. 이러한 that을 어떻게 해석하냐가 아주 중요하죠. 모두 다르거든요. 우리 기호영문법에선 that을 삼각형, 슬래시, 이퀄 세 개의 기호로 구분하고 있어요. 각각 어떤 특징이 있냐면 삼각형 앞에는 명사가 있고 슬래시 앞엔 명사가 없고 이퀄 앞엔 다시 명사가 있어요. 뒤쪽은 완전과 불완전한 문장이 오는데 삼각형 뒤는 불완전, 슬래시 뒤엔 완전, 이퀄 뒤에 완전, 이렇듯 모두 달라요. 삼각형은 식구가 좀 더 딸려 있는데요. 이렇게 괄호를 그리고 화살표를 앞으로 넘겨주면 돼요.
화살표는 해석 방향이에요. 평소에는 직독직해, 즉 앞에서 뒤로 해석하는 걸 추천하고 이런 기호가 있을 때만 특별히 뒤에서 앞으로 보내면 돼요. 삼각형의 해석이 형용사처럼 니은이나 리을이 되고 슬래시는 지렁이라고 해석하고요. 마지막 equal은 수학의 같음을 나타내는 은으로 해석하면 돼요. 참 간단하죠? 예문을 통해 확인해 볼까요? 스토리는 명사니까 이렇게 표시해 볼게요. 그리고 너는 말한다. 나에게 뭘 말하는데 이 자리에 목적어가 하나 빠져 있죠? 그래서 불완전한 문장. 앞에 명사가 있고 뒤엔 불완전, 그럼 삼각형이에요. 괄호와 화살표를 그려주고 해석을 뒤에서 앞으로 하는 거예요. 너가 나에게 말한 그 이야기, 이런 식이 되는 거죠. 두 번째, I think는 S와 V. 그러면 너무 쉽죠. That 앞에 명사가 없으니까 슬래시를 그려주면 돼요. 뒤에는 그가 행성으로 되돌아갔다는 완전한 문장이 나옵니다. 마지막으로 팩트, 사실이라는 뜻의 명사가 that 앞에 있네요. 뒤를 볼까요? 그는 있다, 그곳에. 이렇게 that 뒤엔 완전한 문장이 나옵니다. 그런데 맨 앞에 있는 명사는 주어 역할을 하죠. 그럼 이 친구도 짝이 있을 텐데 바로 여기 있네요. V, 이렇게 앞에 명사가 있고 뒤가 완전한 문장일 땐 that에 equal을 그려주면 돼요. 모든 equal의 해석 방향은 뒤에서 앞을 향해요. 그러니까 그가 그곳에 있다는 그 사실은 만든다. 나를 행복하게. 이렇게 해석해주면 돼요. 나머지도 마저 그려볼까요? 나는 원한다. 듣는 것을. 이렇게 to 부정사 앞에는 슬래시를 그려줘요. 여기서는 듣는 것이니까 명사로 썼네요. 뭐를 들어? 그 이야기를. 전명구엔 괄호를 그리고요. 어떤 이야기? 너가 나에게 말한. 두 번째, 나는 생각한다. 그가 되돌아갔다고. 어디로? 그의 행성으로. 이런 문장이었네요. 마지막 문장은 아까 다 했죠? 이처럼 기호를 활용하면 똑같이 생긴 that을 쉽게 구분해 문법을 간단히 이해할 수 있어요. 기호에선 관계대명사, 명사절, 접속사, 동격과 같은 문법 용어가 전혀 중요하지 않아요. 기호가 모든 걸 보여주거든요. 선으로 그리는 기호영문법, 온라인과 오프라인, 서점에서 만나요.